안녕하세요, 대출위키입니다. 최근 여러가지 카드 대출이 생겨나고 온라인으로도 대출을 받게 될 수 있는 지금, 대출을 받을 수는 있지만 높은 금리로 인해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물가도 점점 올라가면서 경기도 어려워지고 있는데 금리는 계속 오르고 있어서 섣불리 카드 대출 하나 받기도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카드 대출보다 수수료도 적고 간단하게 진행이 가능한 방법이 딱 한 가지 있는데요. 카드 대출보다 수수료는 적지만 금액 상관없이, 신용도에 상관없이 승인받을 수 있는 이 상품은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 대출위키는 여러분께 현재 금융정보를 바탕으로 엄격한 기준을 통해 선정된 안전하고 합리적인 제휴업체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연중무휴이며 정식으로 사업자 등록이 된 업체를 통해 오 분 이내로 현금 마련이 가능한 업체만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카드 대출보다 적은 수수료로 진행할 수 있는 상품과 이 상품을 진행해드리는 업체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니 영상 꼭 시청해주세요. 최근 여러가지 카드 대출이 생겨나고 온라인으로도 대출을 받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카드 대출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가 일반적인 카드 대출보다 적은 수수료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란 신용카드의 잔여 한도를 통해 상품권을 구매하여 이를 다시 판매함으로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인데요. 일반적인 카드 대출의 금리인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보다 더욱 저렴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공제받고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렴한 수수료를 안전한 곳에서 현금을 마련하기엔 어떤 업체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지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대출위키는 엄격한 기준을 통해 선정된 제휴업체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오 년 이상 무사고 업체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업자 등록을 마친 정식 업체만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간편한 진행 방법을 통해 오 분 이내로 여러분의 현금을 마련해드리는 업체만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진행을 도와드리기 때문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휴업체를 선택해 많이 이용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이제는 저희 대출위키에서 편하게 고민 해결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